아니, 국민 패밀리카 투싼 이렇게까지 싹 바뀐다고? 스파이 샷 보니까 완전 딴 차던데?
맞습니다. 현대차의 대표 효자 모델 투싼. 이번 풀 체인지는 이전 세대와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디자인, 실내, 기술 모두 새롭게 변화될 예정인데요. 과연 신형 투싼이 스포티지를 넘어설 수 있을지 지금부터 디자인, 가격, powertrain, 출시일까지 하나씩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근데 투싼 페이스리프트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풀 체인지 또 하네?
그 이유는 명확하죠. 국내 시장에서는 스포티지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 해외 시장에서는 도요타 라브4와 혼다 CR-V가 막강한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현대차는 최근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 기조인 Art of Steel을 선보였고 이 새로운 흐름을 정식으로 이어받는 첫 SUV가 신형 투싼인 셈이죠.
근데 앞모습이 왜 이렇게 달라졌어? 코나랑 소나타 섞은 느낌 나던데?
맞습니다. 이번 투싼 전면부는 기존의 parametric 패턴 대신 강한 금속을 접어 만든 것처럼 보이는 steel shaping 디자인이 적용됩니다. 차량 전체를 가로지르는 라이트 바는 현대의 H자 시그니처 패턴을 기반으로 더 넓고 단단한 인상을 만들어주고 라이트 바 아래에는 두 개의 LED 헤드램프가 날카로운 각도로 배치되어 입체감이 강조된 전면 이미지를 구성합니다. 그릴은 수평 비율이 넓게 펼쳐지며 차량 폭이 실제보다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 하단 범퍼는 EV5에서 볼 수 있었던 사선형 공기 흡입부를 SUV 스타일에 맞도록 재해석하여 보다 탄탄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엠블럼이 후드 상단으로 올라가면서 전면부의 깔끔함이 더욱 강조되고 전체 구성은 코나가 bulk up한 모습이죠.
그럼 측면부는 어때? 실루엣도 달라진 것 같던데?
전장은 이전 세대보다 길어지고 휠베이스 역시 확장되면서 한 단계 큰 공간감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함께 기존의 Z자 캐릭터 라인은 사라지고 넓은 면을 직선적으로 접어 만든 듯한 패턴이 적용되며 SUV 특유의 단단함이 극대화되죠. 이 라인은 넥소와 아이오닉 9에서 볼 수 있던 디자인 요소로 빛에 따라 면이 달리 보이는 입체감이 강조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사이드 미러 역시 독특한데요. 하단 베이스는 고정되고 상단 거울 부분만 움직이는 전기차 스타일 구조가 적용되어 공력, 성능 향상과 함께 더 날렵한 디자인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휠은 속도감을 느낄 수 있는 톱니 형태로 재설계되어 중형 SUV에 가까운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뒤태는 괜찮아? 산타페처럼 너무 실험적이진 않겠지?
후면부는 최근 포착된 스파이 샷을 보면 전면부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이어가는 H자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우선 리어 램프는 하나의 굵은 선이 차량 전체를 넓게 가로지르는 구조로 재설계되어 차체 폭이 실제보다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죠.
실내가 이번에 진짜 미쳤다던데 계기판 없어진다는 말도 있던데?
이번 투싼 실내는 새로운 플레오스 커넥트가 본격적으로 탑재되는 모델입니다. 최근 포착된 아이오닉 3와 같이 태블릿 스타일의 대형 스크린이 심플한 floating 구조로 적용되며 높아진 편의성을 제공할 예정이죠. 이 시스템은 앱스토어 기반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며 split view, OTA 강화, 음성 제어 고도화 등 실내 기능 전체가 스마트폰처럼 진화합니다. A 필러와 도어 트림 부근에는 동그란 형태의 신규 스피커가 적용되어 프리미엄 오디오 분위기를 내고 무드 조명은 좌우 대시보드를 따라 부드럽게 펼쳐지는 방식으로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듭니다. 2열 공간 역시 휠베이스 확장 덕분에 현재 투싼보다 한 단계 넓어진 중형 SUV급 여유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차 사려는데 믿을만한 딜러 없나?
요즘 같은 시대엔 발품 팔 필요 없습니다. 왜냐고요? 카랩이 있으니까요. 카랩 하나면 전국 3천여 명의 딜러 견적이 내 손 안에. 전국 딜러의 신차 견적을 앱에서 비교하고 클릭 몇 번으로 선택 끝. 게다가 딜러 상담 이후 영업전화 걱정 050 안심번호가 적용돼서 개인정보 걱정 끝. 계약 간 운전사고 발생 걱정 5천만원 한도 100% 보장하는 안심보증 서비스로 걱정 끝. 카랩에서는 일시불, 할부, 카드 캐시백, 보험, 신차 패키지, 내 차 팔기까지 원스톱으로 해결됩니다. 그리고 신차를 출고한 고객이라면 누구나 40만원 상당의 파손 분실 보장되는 카랩케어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카랩 다운로드하고 신차 견적 확인해보세요.
그래서 powertrain은 어때?
기본 1.6L 가솔린 터보는 유지되지만 하이브리드는 변경 가능성이 있습니다. 팰리세이드에서 선보였던 신형 P1, P2 시스템이 간소화되어 더 가벼운 구조로 들어올 전망이며 이로 인해 실연비와 정숙성이 더 강화됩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거, 가격은 얼마나 오를까?
이번 세대 투싼은 실내, 플랫폼, 디자인의 변경폭이 커서 기존 대비 최소 300만원 이상 오를 것이 확실시됩니다. 현재 가격은 가솔린 2,700만원대, 하이브리드 3,200만원대지만 풀 체인지 적용 시 가솔린은 3천만원 초반, 하이브리드는 3,500만원에서 시작될 전망입니다.
언제 나와? 조만간 나오는 거야?
공식 출시는 2026년 3분기로 확정된 상태이기에 빠르면 2026년 상반기 사전 예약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죠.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한 2026 현대 투싼 풀체인지. 과연 EV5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사이에서 국가대표 준중형 SUV라는 타이틀을 차지할 수 있을지 기대되는데요. 공개가 임박한 신형 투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차사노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